주 예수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하는 세대 일어나 주 위에 살며 주 위에 죽으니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내 가진 것 모두 주를 위해 드리리. 주님의 일 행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주 예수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하는 세대 일어나 주 위에 살며 주 위에 죽으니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내 가진 것 모두 주를 위해 드리리. 주님의 일 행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내 가진 것 모두 주를 위해 드리리. 주님의 일 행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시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고백합시다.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십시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역대상 일 장 에스라 희망을 선포하다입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종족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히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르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 땅이 나뉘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바욧이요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이요. 로단의 누이는 딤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리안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완과 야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음에 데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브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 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의 사믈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믈라가 죽음에 강가의 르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바알 하난이 죽음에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라 메사합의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더라. 하닷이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알리아 족장과 여뎃 족장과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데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에스라 희망을 선포하다. 희망은 앞으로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기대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단순한 낙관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게 하는 내면의 힘이며 불확실한 현실 속에서도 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는 능동적인 태도입니다. 신앙 안에서의 희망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종종 그 희망을 자신의 능력, 상황의 변화 혹은 불확실한 가능성에 두곤 합니다. 성공, 관계, 제도, 기술 등은 일시적 기대를 줄 수 있지만 그 희망은 시간이 흐르거나 현실이 무너질 때 쉽게 사라지곤 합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그러했습니다. 나라를 잃고 성전이 무너지고 민족의 정체성이 흔들린 그들에게 기대할 만한 현실의 조건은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때 에스라는 희망을 계보에서 찾았습니다. 그가 붙든 것은 화려한 승리가 아닌 아담에서 아브라함, 이스라엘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기억 속 이름들이었습니다. 계보는 단순한 족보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억하신 사람들의 신앙의 궤적이며 언약의 줄기입니다. 에스라는 이를 통해 포로 공동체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잊힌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억된 자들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희망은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억 안에 살아있는 정체성과 약속 위에 세워질 때 진정한 회복의 힘이 됩니다. 오늘 역대상 일 장의 주제어는 에스라, 희망을 선포하다입니다. 그 희망은 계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역대기는 무너진 예루살렘, 흩어진 백성, 잃어버린 신앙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다시 기억하게 하려는 선포입니다. 이 책의 저자, 학사이자 제사장인 에스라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를 정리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폐허 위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을 말씀으로 선포한 사람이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 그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왜 돌아왔는지, 어디에 속한 사람들인지 혼란 속에 있었습니다. 그 물음에 에스라는 이렇게 응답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기억된 사람들이다. 그 응답의 방식은 계보입니다. 아담에서 아브라함, 이스라엘에 이르기까지 이어지는 이름의 흐름은 단순한 족보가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 이래로 어떻게 언약을 이어오셨는지를 보여주는 구속사의 서사입니다. 이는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열왕기가 왕들의 실패와 심판을 기록했다면 역대기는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세움을 받을 수 있는 회복의 이유와 희망의 근거를 보여줍니다. 열왕기가 무너짐의 역사라면 역대기는 거룩함을 회복하는 공동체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역대기의 시작은 선언입니다. 너희는 잊혀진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께 기억된 사람들이다. 이 역사는 실제이며 너희는 그 거룩한 역사 안에 있다. 그 선언 속에 우리도 초대받고 있습니다. 이름을 불러주시는 하나님, 잊힌 존재가 아닌 기억된 존재로 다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계보의 흐름 속에서 나의 이름도 주님의 역사에 쓰이고 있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 하루 성경은 역대상 일 장 에스라 희망을 선포하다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희망은 하나님의 기억 속에 있는 이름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이 잊은 이름이라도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그 기억은 과거를 끌어안는 회상이 아니라 다시 일으키고 다시 세우시는 회복의 시작입니다. 이제 나의 이름도 나의 삶도 하나님의 기억 안에 있음을 믿으며 희망을 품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희망의 하나님, 저를 기억하시고 부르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에스라가 계복 속에서 희망을 발견했듯 저도 오늘 하나님의 기억 속에 있는 이름으로 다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제 삶이 하나님의 역사 위에 놓이게 하시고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언약과 기억을 희망 삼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며 잊힌 자가 아닌 기억된 자로 걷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기억되고 그분의 역사에 쓰임받는 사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시길 축복합니다.